하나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입니다. 짧은 말씀입니다. 우리 일 절과 이 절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우리 고난주간 또 특새 기간 중에 있죠. 그래서 오늘 그래도 최대한 빨리 좀 예배를 마치고 또 내일 새벽기도 참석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히브리서 오늘 십이 장 말씀을 읽었는데 우리가 바로 앞에 있는 십일 장 말씀을 아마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우리가 흔히 히브리서 십일 장을 뭐라고 부릅니까? 믿음장이다 이렇게 부르죠. 왜냐하면 이 십일 장에 믿음의 증인들, 이 믿음의 거장들에 대한 이야기가 쫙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이 믿음의 선진들에 대한 이야기를 쭉 보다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이 믿음으로 인정받은 위대한 믿음의 거장들이었다라는 사실이죠. 그런데 또 한 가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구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이 구약의 믿음의 선진들은 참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이었고 정말 믿음으로 증거를 받았던 사람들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약속된 것을 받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한 믿음은 있었지만 그들은 살아생전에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였죠. 그리스도를 받지 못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어, 곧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그 사역 이후를 살아가는 우리들, 어, 이 우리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은 구약의 위대한 이 믿음의 사람들이 아무리 그 믿음의 증인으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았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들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적인 특권과 복을 받은 사람들이다. 바로 그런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하고 있는 것이죠. 왜요? 우리는 약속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고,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이 얼마나 거룩하신 분인지를 알았고, 그래서 그리스도를 보는 것은 곧 하나님을 보는 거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서의 기자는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약속된 것을 받았고 믿음으로 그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어, 이제는 어, 너희들은 일 절 말씀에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해라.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하는데 쉽지 않다는 것이죠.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때마다 너희들이 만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인내로서 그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감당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구약의 믿음의 선진들은 그리스도를 직접 받지도 못했고 보지도 못했지만 너희들은 그리스도를 받았고 그리스도를 경험하였으니 더더욱 힘을 내서 인내함으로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믿음의 경주를 감당해라. 우리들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본문에서 무거운 것을 그리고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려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무거운 것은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먼저 히브리인들에게는 이 무거운 것이라고 할 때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는 어떤 강박관념, 그런 율법의 요구, 이런 것들이 히브리 사람들에게는 무거운 것이겠죠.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근심이나 걱정이나 우리가 짊어지고 있는 모든 인생의 무거운 짐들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바로 그 모든 무거운 것들을 벗어버려라, 내려놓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을 것이다. 그 주님의 멍에는 쉽고 가볍다라고 주님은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가는 이 믿음의 경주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우리가 짊어지고 살아가는 모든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이 멍에를 맨다는 것은 예수님께 온전히 복종하고 순종한다는 것을 의미하죠. 이 멍에라고 하는 것은 소에게 이렇게 씌워서 이렇게 움직이면 소가 일로 가고 이렇게 움직이면 소가 이리로 가게 하는, 그게 멍에죠. 그 예수님의 멍에를 내가 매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쪽으로 가라고 하시면 이쪽으로 가고 저쪽으로 가라고 하시면 저쪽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내 모든 무거운 짐들은 다 내려놓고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예수님께 배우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우리가 인내로 감당해야 될 믿음의 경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방해하는 가장 강력한 방해물입니다. 장애물이죠. 우리는 이미 용서함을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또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선물이라고 하는 것은 결코 후회함이나 또는 실패함이 없는 온전한 선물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 죄 때문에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있었던 그 친밀함을 잃어버리게 되어지고 하나님이 멀게 느껴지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삶이 방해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 믿음의 경주라고 하는 것은 죄와 싸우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우리들의 몸부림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의 기자는 구약의 믿음의 사람들은 약속된 것을 받지도 못했지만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었는데 하물며 예수 그리스도를 받은 너희들은 무거운 것을 내어버리고 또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 그 믿음의 경주를 감당해야 된다라고 우리들에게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우리는 오늘, 어, 이번 주간 이 고난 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마 각자 저마다의 방법으로 내가 어떻게 하면 이 고난 주간에 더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고 그 십자가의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고, 내가 어떻게 하면 이 고난 주간만큼은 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아마 고민하며 나름대로의 금식을 하신다든가 여러 가지 성경을 더 읽는다든가 또 특새에 참석하고 더 열심히 기도하는 아마 그런 믿음의 노력들이 이번 주간 특별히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의 경주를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이죠. 이 믿음의 경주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바로 무거운 것을 내어버리고 그리고 얽매이기 쉬운 그 죄를 벗어버리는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실 생각해 보면 이렇게 믿음의 경주를 하는 게 쉬운가? 결코 그렇지 않아요. 이 경주라고 하는 단어는 이렇게 아주 힘을 내어서 달리기, 달리는, 이 달리기 시합을 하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단어예요. 어, 달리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 그 담임 목사님께서는 그 건강이 안 좋으실 때 하루에 막 육 킬로미터씩 어, 매일매일 조깅을 하셨다고 해요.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저도 조금 노력해 보려고 했는데요. 아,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일단 매일 하는 것도 어렵고 한 이 킬로미터를 뛰는 것도 어렵다는 <laughs> 것을 많이 느꼈어요.
경주라고 하는 것은 사실 쉬운 게 아니에요. 목사님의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경주가 이 달리기가 쉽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어떤 목표가 있기 때문에 노력하는 것이죠. 그래서 달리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만만하지 않은 일이죠. 하지만 어, 그것이 쉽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경주를 감당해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어렵지만 분명히 감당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들에게 요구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감당할 만한 시험 외에는 주님이 허락치 않으신다고 말씀하셨죠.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경주라고 하시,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이미 약속된 것을 받았기 때문인 거예요. 구약의 백성들은 그 약속된 것을 받지도 못했지만 얼마나 믿음 가운데 살아갔는지 몰라요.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말씀 따라 하나님의 명령하시는 그곳을 향해 나아갔어요. 그는 백 세가 될 때까지도 하나님이 주실 그 후사를 기다렸다는 것이죠. 믿음으로 그 땅을 취했다는 거예요. 하물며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고 그 약속된 것을 받았고 이제 예수께서는 우리와 성령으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죄와 싸우고 승리하며 예수님의 멍에를 지고 살아가는 그 삶이 비록 쉬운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그것이 결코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내로서 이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려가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고난의 주간에 다시 한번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그 믿음의 경주를 잘 감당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믿음의 경주를 하다 보면 지치고 힘드는 순간들을 우리 많이 경험하게 되죠. 그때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본문 이 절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이 히브리서의 기자는 힘들 때, 그 믿음의 경주를 하다가 지칠 때, 인내가 어려워질 때, 그때 예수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왜 그분을 바라봐야 될까요? 예수님을 바라보면 예수님의 삶이 보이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삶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예수님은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해서 십자가를 참으셨다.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제가 지난 이 사월 첫째 주일날 오전 예배 때 그런 설교를 했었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기쁨을 위해서 십자가를 참는 것, 사람들이 나를 조롱하지만 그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는 것, 그 예수님의 삶을 닮아가는 것이 멸망하는 길, 아, 어리석은 일 같고 미련한 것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우리는 그것이 우리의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고 고백합니다. 왜 그렇죠? 예수님이 그 삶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분은 십자가를 참으셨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그가 망했다고, 그가 실패했다고 말하지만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십자가를 참아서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는 표현이 어떤 표현입니까? 하나님의 모든 권세와 위엄과 권능을, 그 다스림의 권세를 이제 예수님이 다 받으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죽음을 통해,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삶을 깊이 묵상하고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 내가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이 때로는 어리석게 보여지고 힘들게 느껴지고 이 인내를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고 세상 사람들이 조롱하며 손가락질할 때도 있지만 그 예수님을 바라볼 때마다 그 십자가는 우리들에게 다시 말씀하고 있는 거죠. 네가 지금 달리고 있는 그 길, 그 경주가 미련하고 어리석은 길이 아니라고. 너가 걸어가고 있는 그 길이 지금 생명의 길로 가고 있는 길이라고. 영광을 얻는 길이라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 계속해서 그 시선을 고정하라고 주님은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주간에 우리의 이 영의 시선이 예수님께 온전히 고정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웬 말인가? 이 벌레 같은 나를 위하여 그 목숨을 주심은 웬 말인가? 도대체 그 십자가의 사랑은 얼마나 깊고 얼마나 넓으며 얼마나 높은지를 깊게 묵상하면서 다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새 힘을 얻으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이 본문을 준비하고 제 삶을 돌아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성경은 읽으면 되고 기도는 무릎을 꺾으면 되는 것 같아요. 그것도 쉽지 않은 일이지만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정말 어려운 것, 우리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것은요, 우리의 속에서부터 끓어오르는 어떤 분노나 미움이나 질투나 음란이나 교만, 이런 것들이 마르지 않는 샘과 같이 올라오는 우리의 자신을 보면서 우리 자신이 미워지기조차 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때 우리가 포기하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히브리서의 기자는 우리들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때마다 그 인내로 감당하는 경주가 어려워질 때마다 어떻게 하라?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봐라. 그분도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는데 비록 그것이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실패한 것처럼 보였지만 아니라고, 그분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고 오늘 우리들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남은 이 고난주간 평소와 같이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 특새에 참여하고 또 필요하다면 금식도 하고 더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 특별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삶을 감당해내면서 그 십자가를 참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통하여서 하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같이 한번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경주를 감당하는 것이 어려워질 때, 힘들어질 때, 또 그것이 미련하게 느껴질 때 다시 믿음의 주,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바로 예수를 바라보라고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을 바라보면, 그분의 삶을 보면 세상은 그 삶이 미련한 삶이었다고 말하지만 우리는 보게 됩니다. 십자가를 참으셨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던 그 삶을 통하여, 하나의 밀알과 같이 죽어지는 그 삶을 통하여 비로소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 삶 속에 우리의 십자가를 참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때로는 세상이 우리를 향해 던지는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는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 삶이 어렵고 힘들어질 때마다 그렇게 사셨고 마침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예수 그리스도께 여러분들의 시선을 고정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맡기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같이 한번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